좋은 날입니다. 1월 14일 GT 묵상에 함께 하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4장 18절에서 25절 말씀으로 믿음의 두 가지 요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우리가 로마서 4장 지난 시간에 나누었던 내용들, 어떤 내용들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거였어요. 믿음의 구원. 행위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행위가 아니다, 할례 받음도 아니다 라는 거였죠. 아브라함도 의롭게 여겨진 것, 율법 이전이었고 당연히, 그리고 할례 이전이었다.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아브라함과 견줄 만한 또 다른 사람, 다윗도 예를 들었죠. 다윗의 의로움은 어디에 있는가? 행위에 있지 않다. 그의 행위는 살인이었고 간음이었다. 그러나 그가 의롭게 된 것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죄를 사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용서해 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이었습니다. 믿음의 회개, 그걸로 인해서 다윗도 의롭게 되었다라는 것을 나누었죠. 자, 그러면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인지 아브라함을 대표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아브라함이 가진 믿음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결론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믿음이기 때문에 우리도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어떤 믿음입니까? 우리가 18절부터 읽었는데요. 17절에 한 구절에 이 두 가지 믿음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17절을 읽어보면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자, 두 가지 믿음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이고요. 두 번째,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두 번째 믿음입니다. 자, 창세기를 보면요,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을 번제의 제물로 바쳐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습니다. 어떻게 번제를 드립니까? 제물도 아니고 재산도 아니고 아들인데 아들을 어떻게 드리냐 이거예요. 아들은 자기의 생명과 같습니다. 특히 이 아들 이삭은 그냥 보통 아들이 아니죠. 100세에 낳은 아들입니다. 100세에 정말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인고 끝에 얻은 아들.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번제로 드리는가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순종했다 하는 것이 더 놀랍지 않습니까? 순종했다. 번제의 제물은 어떻게 합니까? 생명을 직접 끊어야 돼요. 내 아들의 생명을 아버지가 어떻게 직접 끊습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것이죠. 더군다나 아브라함에게는 말이 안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순종했다는 것이 놀라워요. 왜 순종했는가? 무엇 때문에 순종했는가? 믿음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믿음 때문이다. 어떤 믿음인가? 히브리서 11장 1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을 생각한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믿었기 때문에 내가 죽여도 이 이삭이 다시 살아날 거야 라는 것을 믿는 거예요. 자, 이것이 아브라함의 생각 안에서 가능했을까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그냥 신뢰하는 거예요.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으로는 그려지지 않고 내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지식, 나의 지식으로도 이것은 설명할, 해석할 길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독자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순종이 있었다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진짜 믿음이 무엇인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보여준 믿음, 아브라함이 가진 믿음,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 그것은 죽은 자를 살리신다는 믿음이죠. 이 부활 신앙이 아브라함의 첫 번째 믿음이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도 돌아봐야죠. 왜 그렇습니까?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래요. 그런데 이 자손이라는 의미는 혈통을 따른 자손은 전혀 아니죠. 당연히. 우린 무엇을 따른 것입니까? 믿음을 따른 자손으로, 이 자손이라는 표현을 쓴 것은 상속자, 대를 잇는 자, 유업을 잇는 자라는 거예요. 이어갈 자라는 것이죠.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으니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아브라함과 똑같은 축복을 얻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도 주어졌다, 우리에게도 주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24절 오늘 본문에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아멘. 우리의 부활신앙은 조금 더 구체적이게 되었죠. 아브라함은 예수님 이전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 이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살리실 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러나 죽음의 권세가 예수님을 사망에 가둘 수가 없었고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셨다. 다시 살아나셨다. 이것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죽음은 나의 죽음이죠. 내 죄로 인한 죽음이었고 예수님의 부활은 어떤 것입니까? 나의 부활입니다. 왜 내가 부활합니까? 예수님의 의를 입었기 때문에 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내 모든 죄가 다 씻어져서 죽음으로 없어졌다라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은 그렇게 죄를 다 걷어가니 내 안에 하나님이 본래 나를 창조하신 본성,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 하나님의 자녀의 본성이 드러나게 되었다. 이 모든 일들을 누가 행하셨습니까? 예수님이 행하셨는데 그 은택을 누가 입었습니까? 내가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믿는 자, 예수를 믿는 자, 이 부활의 믿음이 우리를 새롭게 하고 우리를 구원을 얻게 한다, 의롭게 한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믿음, 18절에서 22절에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자, 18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는데 어떤 약속입니까? 그것은 자손을 주시겠다는 약속이었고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겠다는 그 약속을 아브라함은 확신하고 믿었어요. 그런데 이 후손에 대한 자기의 신념을 믿음이라 여긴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을 신뢰하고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두 번째 믿음입니다. 첫 번째는 부활의 신앙이었고 두 번째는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만드시는 능력의 주님을 믿는 믿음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기에 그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했어요. 무엇보다 신뢰했는가? 내 생각보다, 그리고 내 경험보다, 내 지식보다 뿐만 아니라 내가 나를 사랑하는 마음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할 정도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이삭까지 번제로 드릴 수 있는 순종이 가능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믿음의 핵심, 믿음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 첫 번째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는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은 축복과 또 기쁨을 얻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신다 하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신앙이 오랜 시간이 흘러가면서 형식화되기도 하고 종교적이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시 아브라함을 따라서 우리의 믿음의 본질을 회복할 수 있는 은혜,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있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서 두 가지 믿음, 그 믿음의 본질이 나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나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살리실 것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신 하나님이 되십니다. 현재 내가 없어서, 이것이 부족하고 저것이 없어서 나는 불행하다라고 여겨진 그런 것들, 하나님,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주께 구하고 믿음으로 바라고 구하는 것 얻은 줄로 믿으라 하셨으니 그렇게 믿음으로 취하고 그렇게 살아내고 승리하는 삶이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